오늘은 다른 헬스장 왔어요. 원래 다니던 개인 운동실. 커피 안 열어가지고 편의점을 싸왔어. 정우님 만나러 갑니다. 샐러드 시켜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정우님께서 밥도 부작용이 오신 것 같아서 약간 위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괜찮다. 너무 잘 어울려. 오, 응.
괜찮아요. 약간 달아졌다고 막 양상추 먹고 싶다 막 이 생각.
그쵸, 그쵸, 그쵸. 얼마나 많이 먹은 거야, 도대체. 그치, 그치. 근데 한 입 먹으면 그냥, 그쵸?
네.
어때, 괜찮아요?
어제는 많이 더부룩했는데 근데 공복 시간 조금 길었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괜찮고 그래서 좀 움직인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어제도 먹고도 계속 산책하고 움직이곤 했어서
많이 먹었어요?
과식을 했나 봐요.
그치, 왜냐면 위가 양 자체를 많이 먹는 것 같아.
아, 저는 되게 막 많이 먹는다고 생각.
그치, 응, 응. 아니, 그 준비하면 되지만 대회 자체도 진짜 내가 눈앞에서 누굴 보여주는 약간 그런 거니까 더 그 압박감도 심하고.
음, 뭔지 알 것 같아요. 네.
뭔가 이제 약간 틀이 나오잖아.
네, 그거를 이렇게 다 그려야 움직이고 반복을 시키는 거거든요.
음. 아,
스쿼트 하는 모습으로.
음.
그래서 제가 한번 그 동생 하나씩 잡아보고 있었어요.
몸만 그려진 거구나.
네, 아직 조금만 <laughs> 이게 아직 숙이고 있는 단계에.
아, 반만 앉았네. 이제 앉았네. 이제 일어나기만 하면 되네.
네. <laughs> 조금 더 앉힌 다음에 이게 예, 더 앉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는 식으로.
아, 조금 더 앉아야 되네, 진짜. 음, 음, 음.
네, 일어나는 거는 여기서 그린 거를 역순시키면 될 것 같아서.
아, 그러네.
네.
그러네. 그러면 좀 빨리 끝나.
그래서 쌤이 이거를 이제 기획을 하셔가지고 주셔서 제가 되게 오랜만에 작업을 하려고 컴퓨터를 킨 것 같아요.
그쵸. 음, 음. 그쵸. 만약 안 했으면 12월에 켰을 거 아니야. 그쵸. 한번 찾아볼게요.
그럼 거의 쌤이 약간 아이디어랑 기획 구상하시는 느낌이고 제가 제작 같은 <laughs>
전 기획. 제작장. 너무 좋은데? <laughs> 그, 어, 맛있는데?
2인 기업.
진짜 맛있어. 최고. 진짜 맛있어. 와, 대박. 출근하러 가는 길에 빵 샀어요. 나금쌤이 소금빵이랑 휘낭시에 진짜 막 찬양하시거든요? 근데 마침 딱 지나가는 길에 소금빵이 있네요.
너무 맞아.
봐봐.
권쌤 하나 드릴까요? 휘낭시에?
네네. 아니, 아니, 반띵, 아니, 아니.
하나씩. 하나, 하나. 휘낭시에 갑자기?
아니, 반띵해서 먹어요.
왜요?
맛이 두 개 다 다른 거야.
왜요? 너무 좋아하잖아요.
<laughs>
아, 진짜요? 아, 처음.
어, 왜?
휘낭시에 그러면은 진짜 참다 참다가 진짜.
대리만족? 라인업? 하이세 여기 한번 봐줘요. 아니,